슭곰 어르신 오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경상남도 주민자치회 상임이사 임병무입니다.
아이고, 젊은 양반 반갑소. <laughs> 그래, 우리가 오늘 왜 모였는가?
제2회 경상남도 주민자치 박람회를 준비하면서 우리 주민자치위원들이 주민자치에 대해 궁금했던 점들을 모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질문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까나?
주민자치회로 출범이 되면 어떤 업무를 할 수 있는지 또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궁금해요. 양산시 덕계동 김석규님, 산청군 신등면 박호규님, 거창군 고제면 홍성민님.
주민자치회는 자치계획을 수립하고 주민총회에서 주민과 함께 자치계획을 결정하고 실행하여 주민참여예산 사업 선정, 주민생활과 밀접한 사무를 수탁 운영하는 주민자치대표기구입니다.
주민자치회에서 조례에 따라 수행할 수 있는 업무가 세 가지 있거든. 첫 번째, 주민자치 업무. 주민총회 개최, 자치계획 수립, 마을축제, 마을신문, 소식지 발간, 공동체 영석, 기타 각종 교육활동 행사 등 순수 근린자치 영역에서 수행하는 주민자치 업무. 두 번째, 협의 업무. 읍면동 행정기능 중 주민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업무. 세 번째, 수탁 업무. 시군구 및 읍면동 행정기능 중 주민자치센터의 운영 등 주민의 권리 의무와 직접 관련되지 아니하는 업무의 수탁 처리야.
이번에 주민자치 박람회를 개최하면서 경상남도 주민자치 박람회 밴드를 만들었습니다. 자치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밴드에 올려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직도 가입을 안 했단 말이야? 이리 오너라. 나 스꼬미도 가입했다고. 얼른, 얼른, 얼른 가입해. <laughs> 오늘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어. 12월 16일부터 12월 18일까지 제2회 경상남도 주민자치박람회는 쭉 이어지니 마지막까지 관심을 잃지 않아줬으면 좋겠어.